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오늘 7% 상승하죠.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반도체도 함께 보유를 해야 됩니다. 알테오젠이 지금 바이오 대장이에요. 그리고 뒤따라오는 게 있죠. HLB. 그쵸? 자, 그러면 바이오를 보유할 땐 알테오젠, 그리고 HLB, 그리고 반도체를 보유할 때는 종목을 계속해서 바꿔줘야 됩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지금 오늘 장중의 움직임을 보면 장 초반에는 반도체가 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후장 들어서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조금씩 몰리고 있어요. 이 상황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무조건 이해를 하고 가시고요. 수익 보세요. 자, 근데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일단 제가 인증 먼저 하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제가 지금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죠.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기간은 1월 2일부터 3월 12일까지입니다. 대략 한 두 달 반 정도 지났죠. 올해 들어서. 그 기간 동안에 내 계좌 수익률은 140%, 두 배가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코스피 등락률은, 그쵸, 시장 등락률은 소폭 오른 것에 지나지 않는다. 시장은 그렇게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제가 공개하는 건 계좌 수익이다. 그쵸? 계좌 수익은 손실본 부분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쵸, 가장 투명한 인증 방법입니다. 어떤 종목을 내가 매매했다고 해가지고 그 종목을 가지고 뭐 내가 이렇게 했네 저렇게 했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건 운 좋게 하나씩 잡을 수 있잖아요. 근데 계좌 수익을 이렇게 꾸준하게, 그쵸, 한 두 달 반 동안 이 정도의 상황을 유지한다. 그쵸? 계속해서 눌리고 올라가고 눌리고 올라가고 계좌 수익이 저가가 높아지죠. 이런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다는 건 조정 없는 주식은 없지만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을 했을 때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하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보고 갈 테니까 종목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셔야 돼요. 자, 우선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매매 내역 차트 화면이고요. 내가 매매한 타점에 대한 부분이 정확하게 딱 나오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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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쵸? 계속 매수하죠. 왜? 아니, 매수하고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추세가 강해진다는 거니까 당연히 매수할 수밖에 없죠. 지금 대략 한 10% 가까운 수익 구간에 있는데 올라가는 상황이 지속되면 저는 계속해서 보유합니다. 이제 뭐 추가적으로 더 매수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매수를 많이 해서 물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고, 요런 내용, 즉 어떤 종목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올라가는 상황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올라가는 상황에서 나오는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눈치 빠른 분들은 아셨을 텐데 신고가 종목만을 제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는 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하죠. 근데 웬만하면 세 종목을 넘기지 않습니다. 뭐 시장이 좋고 제가 종목이 많이 보일 때는 한 5종목까지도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뭐 세 종목 안쪽에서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해서 신고가 종목을 진행하고 장 전에 제가 다 공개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매매가 가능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STI, 세경하이테크, 그쵸? 세경하이테크는 방금 보셨고요. STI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STI 지금 한 보합권인데 장중에는 변동폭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합권에 있고요. 제가 지난 목요일날, 그쵸? 요날 매수한 내역이 있죠. 3월 8일날, 그쵸? 정확하게 찍혀 있죠. 그리고 나서 지금 뭐 한 약 수익권입니다. 한 2% 정도인데 오늘 만약에 하락 마감이 되면 그냥 매도하는 거예요. 동시호가 딱 들어가는데 하락 전환이 됐다. 그럼 매도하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2주 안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말고도 어저께 상황을 보잖아요. 그쵸? 다 신고가 종목만을 매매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HLB제약, ABL바이오, 자람테크놀로지. 그 중에 자람테크놀로지는 보세요. 자람테크 어제 상한가, 오늘 상한가. 그쵸? 어저께는 13% 상승 출발 상한가, 오늘은 그냥 상한가. 그쵸? 근데 이것도 뭐예요? 신고가 돌파 구간. 그리고 이런 부분을 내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다. 매매할 때 내가 너무 어렵고 하시는 분들은요, 신고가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손해가 많다? 무조건 신고가 매매 하셔야 됩니다. 신고가 매매가 안 되면, 강한 종목을 내가 매수할 수 없으면 주식시장을 떠나는 게 좋습니다. 돈을 못 벌거든요. 자, 그러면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막 고가 못 잡겠고 막 싸게 잡으려고만 하고 손절만 하고 있고 이런 분들은 와서 배우세요. 그쵸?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은 배워야 돼요. 이거 혼자 해서 될 일 아닙니다. 그리고 무조건 방법은 있죠. 방법은 있는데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단 하나. 무조건 성장주 하자. 성장주도 뭐부터 오른다? 가격부터 오른다. 이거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다 무료 진행합니다. 그쵸? 돈은 안 받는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을 하는지는 다 보셨죠? 무조건 신고가 구간, 즉 강한 종목만 추려서 매매를 한다. 그럼 요 내용을 토대로 알테오젠, 왜 알테오젠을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지 알겠죠? 신고가에 있기 때문이다. 그쵸? 이거 말고 주식시장에서 돈 벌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신고가 외적인 다른 수익을 내는 방법은 없습니다. 수익은 날 수 있죠. 한두 번. 그게 끝이에요. 왜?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이게 끝입니다. 근데 시장의 자금은 유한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콕 집어서 이게 계속해서 갈 거예요. 이것 자체는 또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알테오젠 있죠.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은 많습니다. 뭐 한미반도체, 네페스 아크, 그쵸? 방금 전에 봤었던 자람테크놀로지 많아요. 많은데 고가에서 매물이 나올 때 바이오 쪽으로 가고, 그쵸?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죠. HLB, HLB 제약 이런 식으로 다닌단 말이에요.
HLB 제약 오늘도 많이 올라가죠. 근데 매수세가 강해진 거, 알테오젠이 상승 전환한 거, 이거 다 반도체 쪽에서 매물이 나오면서 이쪽 자금으로 이동한 겁니다. 근데 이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패턴이 지금 나옵니다. 다음에도 그럴 거예요. 그게 아니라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데 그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게 앞으로 좋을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진행되는 성장 섹터나 성장주에 대한 움직임은 지속적으로 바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순환매가 도는 거예요. 그 순환매가 도는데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에브리봇이 나와 있는데, 자, 보세요. 신고가 구간 공략했죠? 그쵸? 그리고 나서 47% 수익 받죠? 지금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GST 같은 거 오늘 급등 나옵니다. 근데 GST 어때요? 2월 달에 매매하고 이날 3월 초에 들어서 21% 수익, 7% 수익 보고 나왔죠? 다음날 또 샀어요. 오늘 급등. 그쵸? 언제가 되는지 딱 보이죠? 내가 매수한 가격보다 높이 사는 겁니다. 계속해서. 물론 이게 어려운 거 알아요. 어려운 거 아는데 이걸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다른 걸 볼게요. 이 종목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네페스, 아크, 그쵸? AI, 코세스, 그쵸? 반도체 11%, 3%, 그리고 AD테크놀로지 보세요. 어때요? 11%, 9% 다 신고가죠? 그리고 뭐 가온칩스 어때요? 다 신고가죠? 근데 이쪽에서 매매 못했어요. 제가 이때 다른 종목 했거든요. 뭐 에브리봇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못했는데 1월 달에는 적극적으로 매매를 했죠. 근데 이런 과정에서 뭐까지 했습니까? HLB, 자 보세요. 계속 올라갑니다. 매수를 4일 동안 해요. 4일 동안. 근데 1월 달에도 수익을 보고 63,000원이거든요. 이게 나오죠. 여기 63,000원에 매수를 했는데 그 뒤에 매수 80,000원까지 올라가면 또 사요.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런 시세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HLB 제약 보세요. 어저께 매수, 오늘까지 급등세. 자, 이 구조는 순환매 구조예요. 즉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의 특성. 그러면 순환매가 도는 그 종목군들의 움직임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종목의 수는 많을 수 있는데 섹터에 대한 범위는 최대한 3개 정도의 섹터, 요 정도만 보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리노공업 보세요. 리노공업 제가 1월 달부터 매수, 매수, 매도, 매도, 근데 또 매수, 매수, 그쵸? 2% 손절, 7% 손절, 위험 관리를 하면서 내가 계속해서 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된다. 그쵸? 어제 급등 나왔습니다. 리노공업 12% 급등. 뭐 오늘 뭐 장중에 한 5% 정도 가는데 오늘 이렇게 하락 마감하잖아요. 그럼 그냥 오늘 그냥 매도합니다. 이런 매매를 하지 못하면 주식시장은 정말 어려워질 거예요. 그리고 주식시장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그 미래 가치는 앞으로 잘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테오젠. 자, 보세요. 알테오젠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하죠. 근데 또 가요. 그럼 제가 뭐 하겠습니까? 기간 조정 맞췄을 때 맞춰서 내가 매수한다.
HLB에서 명확하게 보여드렸죠. 근데 이게 왜 가겠습니까? 제형 어디랑? 머크랑 계약해서 어느 정도의 현금 흐름이 확보돼요? 1조 원 정도가 확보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매년 발생을 해요. 그래서 알테오젠은 지금 한국의 바이오 역사를 HLB와 새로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실적은 어떻습니까? 안 좋아요. 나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시가총액이 한 10조 정도 되거든요. 10조 정도 넘을 겁니다. 그럼 요런 상황이 왜 나와요? 앞으로 좋아질 거니까. 요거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이거 말고는 진짜 주식시장에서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진심 어린 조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럼 진짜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주식시장을 떠나세요. 내가 어떤 재료, 어떤 정보를 들었어. 여긴 잘 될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러면 앞으로 계속 힘들어질 겁니다. 제가 자꾸 이렇게 너무 강하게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주식시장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단순히 내가 버텨야지 한다고 버텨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1,000만 원 1억씩 손해보는 거 일도 아닙니다. 진짜. 그러다 보면 본전 생각나고, 그게 예를 들어서 누군 1,000만 원 손해보고 누군 1억 손해보고 그런 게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요? 좋은 종목에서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요? 아, 내가 보는 종목 다 올라가는데 보유할 걸. 그리고 좀 싸게 살 걸. 그러면 좀 싸게 살라고 하다가 장기 보유를 해버리는 거죠. 그걸 우리 뭐라 그래요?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라고 하죠. 그래서 이걸 보시라는 겁니다. 알테오젠이, 자 보세요. 머크하고 계약을 했어요. 계약에 대한 규모가 5,700억인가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독점 계약이에요. 5,700억인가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여기서 뭐가 나오느냐? 5,700억 플러스 러닝 개런티 식으로 받습니다. 근데 뭐예요? 키트루다. 키트루다는 뭐예요? 3세대 항암제. 그쵸? 근데 그쵸? 이걸로 인해서 뭐가 나와요? 먼저 이 신고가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올라가는 거 딱 확인하고 매수하고 구간 구간별로 매도하는 구간이 있죠. 그리고 17% 수익인데 이거 원래 한 40% 가까워요. 한 35% 이상입니다. 제가 요날 있죠. 요날 상단을 들어갔는데 상한가를 안 갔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수익은 못 얻고 금액은 늘어나서 여기 수익률이 희석돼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17%. 여기 한 곱하기 2 정도 잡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려면 내가 뭐 해야 돼요? 타점을 잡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신고가는 선반영 구조의 핵심입니다. 핵심. 그쵸? 그리고 요 내용을 기본적으로 잡을 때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시장이 꺾이지 않는 점, 그리고 시장에 대한 이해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그쵸? 기준이 되는 종목이 있어요. HLB와 알테오젠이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것, 그리고 반도체가 강한 것 외 이것만 좋다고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조정을 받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는 구간에 반도체가 튀고, 알테오젠이 반도체가 튀어서 조정받는 구간에 알테오젠 튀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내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타점이 중요하지만 그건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다른 종목과의 관계, 그리고 보유기간을 2주 안쪽으로 끊어내는 것, 그러려면 가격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렇죠? 이게 기준이고, 이 가격은 실시간 타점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특정 가격대를 이탈하면 매수하세요. 어느 가격대 이하에서 매수하겠습니다. 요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서 돌파하는 구간에 내가 잡자. 근데 그걸 어떻게 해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그쵸? 이 자람 테크놀로지 있죠. 어저께 들어갔는데 상한가 두 방 갔습니다. 올라가는 상황에서. 그쵸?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가격은 움직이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다. 그게 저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제가 다 무료 공개할 거예요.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그러면 알테오젠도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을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 그럼 답 나왔죠? 지금 강한 종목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알테오젠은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타점을 봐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그런 종목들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될 테니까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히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